프랑스 신학자 자크 엘륄은 음, 기독교가 이 성경대로 제대로 바르게 선포된다면 지금처럼 신자가 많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 믿으면 이 땅에서 복을 받는다. 이 땅에서 그 대가와 이익을 얻는다. 전혀 결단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복, 바루크, 히브리어, 마카리오스, 헬라어 라는 뜻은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다라는 말씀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복받은 자이다. 시편 일 편에 나오죠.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거룩의 길로 가는 자이다. 거룩의 길로 가는 그 자체가 복이다. 그래서 사 절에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나옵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취하라 라는 것은 지금 새롭게 입으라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 신자가 회심할 때 이미 여섯 가지 완전 전투 장비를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 내가 이미 입고 있음을 자각해라 이겁니다. 우리가 인식을 못할 뿐이지 이미 입고 있는 것이지만 이때까지 거지로 살다가 어, 방금 옷을 입은 얼떨떨한 거지 왕자와 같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에 보시면 빛의 갑옷을 입어라. 빛의 갑옷을 입어라. 그것은 오직 주 예수로 옷 입는 것이다. 성품이죠. 음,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 첫 번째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 그 사랑으로, 사랑을 이루는 그 구체적인 표현 방법이 나머지 여덟 가지 열매입니다. 유기적, 유기적 일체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봅시다. 십육 절부터 나옵니다. 육체의 일과 성령의 열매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 옛사람의 습성입니다. 비록 구원받았지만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립한다. 여기 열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육체의 일이 뭐냐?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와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이라. 이게 말이 내가 의도적으로 음, 이렇게 행해야 되겠다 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고 이건 자동 반응입니다. 우리 디엔에이, 육체의 디엔에이, 그 패턴, 새겨져 있는 패턴이 자동으로 나오는 습관이요, 그 행동입니다. 음, 그 본능이죠. 아, 이 <clears throat> 여기에서 육체의 일을 복수입니다. 복수. 열다섯 가지 복수인데 왜 복수로 되어 있냐 하면 그것들이 하나의 근본 원리에서 나오지 않고 육체의 여러 가지 욕심들에서 나왔으므로 그 결과도 복수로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이십이 절부터 성령의 열매는 오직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창성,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성령의 열매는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 성령으로부터 똑같은 체계와, 음, 특성을 가진 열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지배 아래 살아가는 모든 신자들에게 똑같이 발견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이 근본적인 미덕들이 맨 먼저 나온 것은 사랑입니다. 따라서 계속되는 여덟 가지 성품은 사랑의 구체적인 표현 방법입니다. 서로 연관되는 유기적 일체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육체 장기인 간신, 비폐신이 그 다양하면서도 통일성을 이루는 일체를 이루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 사랑으로부터 출발한 이 성품들이 자기에 대해, 자기 자신에 대한 결론적 성품인 절제로 마무리 매듭을 지어서 실제적으로 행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십오 절에 오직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서 여덟 가지 열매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 머리인 그리스도요 그에게까지로 자랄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전번 시간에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얘기했는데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사랑을 음, 공급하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믿음, 덕, 지식은 말씀드렸고, 절제란 건 뭐냐면은 소극적으로 뭔가를 안 한다, 술, 담배를 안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는 꼭 술, 담배를 끊어야 하는 것으로만 몰고 갑니다. 율법주의적으로. 이것이 죄다 아니다로 끌고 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절제라는 것은 내가 꼭 하려고 하는 것을 위해서 힘을 집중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목표를 향해서, 사랑을 향해서 한 단계씩 나아가는 것을, 나아가는 것이 있어야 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는 적극적인 목표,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별, 거룩을 향한 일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그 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롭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권투 선수가 체중 감량을 하는 거 있죠. 그게 절제예요. 음, 그리고 인내라는 것은 하고 싶지 않아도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되는 일종의 습관입니다. 습관을 들여라 이 뜻입니다. 아, 이 믿음과 덕, 지식, 절제는 한 번에, 한 번만이 아니라 여러 번 행해야 합니다. 그것이 습관이 될 수 있게끔. 왜냐하면은 마귀의 권세가 어떻습니까? 음, 이 국지전입니다. 전면전이 아니고 이 국지전, 국부전에서 서로 뺏고 뺏기는 싸움 아니겠어요? 원수 마귀의 성을 공격하는 것과 같이 빗발치는 그 화전을 뚫고 문을 부수고 성을 탈취해야 하는 싸움으로 가는 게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 절제라는 것의 뜻입니다. 음, 이, 이 사랑으로부터 출발한 이 절제, 이게 사랑으로부터 출발한 이것이 절제로 마무리 짓는데요. 예수님과 그의 첫 제자들이 강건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삶의 특징이라고 강조한 이 성품상의 기질은 자동적으로 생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제이의 천성이죠. 영적이란 말은 하나님과의 교통하는 밀접한 관계성을 의미합니다. 이 하나님을 아는 감각이 잃게 된 것을 육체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성품, 그리스도의 성품, 이 자질을 개발하고 다듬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런 성품을 빚어주시도록 우리가 의식적으로 선택할 필요가 있다 이 뜻입니다. 어, 이런 성품을 습득하는 일은 언어를 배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태어나서 배우게 되는 모국어이든 나중에 배우는 제이 외국어이든 이 언어와 취미를 배우는 것, 악기를 연습하는 것과 비교될 수 있습니다. 이게 처음부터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죠. 그래서 갈수록 처음에는 좀 어렵지만 하면 할수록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게 마련입니다. 그 패턴이 내가 선택하고 결단하고 행동하는 그 패턴이 우리 뇌에 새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언어가 유창해지고 취미가 친숙해지고 악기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높은 경지로 가게 될 수밖에 없다입니다. 이 덧붙이자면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산다는 것은 본능으로 사는 동물과 진배 없다입니다. 하고 싶지 않을 해봐야 거기서 더 큰 기쁨, 가치를 느낄 수가 있다입니다. 이, 이 사탄 마귀와 어둠의 영들에게 있어서는 사랑 안에 있는 여덟 가지 이 열매, 그것이 신비, 신비입니다. 신비 자체입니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어가지고 그의 성, 생명을 이어갈 때 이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데 사탄 마귀와 어둠의 영들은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이 신비와 영광의 빛, 그 경계선을 결코 침범하지 못하고 쩔쩔맵니다.
그들에게는 이 치명적인 냄새죠. 그리스도의 향기, 하나님의 영광, 그 치명적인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날카롭게 찔러대기 때문에 그들이 물러날 수밖에 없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무엇입니까? 빛의 갑옷을 입어라. 빛의 갑옷을 입어라. 마귀를 대적하는 어둠의 영들을 쫓아내는 가장 강력한 영적 능력이 이 갈라디아서에서 나오는 여덟 아홉 가지 성품과 그리고 이 베드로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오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이 우리의 항상 습관이 되게끔 항상 단련하고 연습하는 우리 거룩한 신자들 다 되시길 축원합니다.